아, 잠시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십이일 토요일까지 멕시코로 우리 단기 선교팀이 선교를 다녀오게 됩니다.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도록, 또 사역 가운데 많은 복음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계속해서 저희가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요한계시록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왜냐하면 묵시문학이다 보니까 어, 거기에 담겨진 의미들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또 비유적으로 쓰인 것들도 많고 하니 어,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어, 다양한 해석들을 내놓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다, 뭐 저 사람은 저렇다, 그러니까 과연 이것이 맞냐 저것이 맞냐, 어떤 것이 진짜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교회를 생각해 볼 때 우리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다양한 교단들이 있습니까? 뭐 장로교도 있고 감리교, 침례교, 뭐 성결교, 뭐 순복음, 뭐 여러 교단들이 있습니다. 교, 교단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성경을 볼 때 또 각 교단들마다 또 교단 안에서도 또 목사님들이나 신학자들마다 어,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신학적 견해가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신학적 견해가 다르다라고 하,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이단이다라고 말하지는 않지요. 해석에 대해서 조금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핵심 본질, 복음에 대해서 뭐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같은 마음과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본질이 달라질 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이단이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뭐, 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는데 뭐 내가 예수다 뭐 이러면은 그때부터 이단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핵심 본질이 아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신학적 견해를 가졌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이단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살펴볼 때에 어, 요한계시록의 똑같은 말씀을 보고도 이런저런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 진의가 무엇인가를 잘 놓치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엉뚱한 오해나 오해에 빠지거나 하는 일들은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요한, 그렇다면 이제 요한계시록을 볼 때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보아야 할까요?
예, 세상에는 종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고 그에 앞서 종말의 시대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종말의 때가 지나고 심판의 때가 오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우리가 어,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드, 가능하다라는 이 진리를 붙잡고 있다라면, 이 큰 전제를 붙잡고 있다라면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바라볼 때에 어, 혼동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육 장부터는 이제 종말의 때를 상징적으로 설명하는 내용들이 어, 많이 열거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육 장은 이제 일곱 인을 떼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 절을 보면 흰 말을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아 나아가 이기고 또 이기려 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백마를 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단 교주들이 그렇게 백마를 좋아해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도 흰말을 타고 찍고, 그래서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흰말을 탄 자 하면은 어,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고 말하는 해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 이 방금 우리가 읽었던 흰말을 탄 자도 예수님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부분에 나오는 흰말을 탄 자는 굉장히 비슷하지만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면류관을 가지고 쓰고 있는데, 관을 쓰고 있는데, 이 관이라는 원어를 살펴보면 오늘 본문의 이 면류관이라는 뜻은 뭐 전쟁이나 운동 경기에서 우승한 자에게 주어지는 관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십구 장에 면류관이 관이라는 원어를 보면 이제 왕권을 물려받은 사람, 그런 왕권을 인정받은 자가 쓰는 왕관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조금은 다르죠. 그리고 또 이제 무기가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활을 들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십구 장에 예수님을 표현할 때 보면 그 입에서 검이 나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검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에베소서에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검이라는 것을 상징할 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 진리의 말씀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활이 나오는데, 이 로마, 이 그리스 로마 시대 때 보면 이 황제, 로마 황제들이 활을 들고 있는 경우가 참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왜 그런가 보니까 그 활을 들고 있는 것이 예, 권력의 상징으로 보여졌기 때문인데요. 이 헬라, 로마가 헬라 문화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스 어, 신화들을 보면 그 중에 아폴로라는 인물이 있죠. 그리고 그 아폴로가 활을 들고 활을 무기로 사용했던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내가 그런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로마 황제들이 그런 활을 많이 들고 다녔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탄자를 보면 굉장히 예수님과 비슷해 보이지만 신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일곱 인을 뗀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종말의 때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종말의 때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완전히 다르면은 어, 혼란이 되지도 않겠죠. 비슷한데 약간 다른 거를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종말의 때가 되면 나타나는 증상은 적그리스도가 출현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적그리스도가 언제부터 출현했습니까? 예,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흔드는 이단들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은 계속돼서 계속 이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이 종, 이 종말론에 대해서도 다양한 견해가 있어서 또 이런 것들을 사실 새벽 시간에 짧게 다룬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부터 초대교회가 시작되면서부터 계속해서 적그리스도가 있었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로부터 재림하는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종말의 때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뭐 신학적으로는 무천년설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분이 그렇진 않지만 개혁, 어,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거의 상당히 많은 경우에 무천년설을 이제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종말의 때가 되면 그 종말의 때가 언제부터냐에 대한 것들은 약간의 이견은 있지만 확실한 것은 모두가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출현한다라는 것이죠. 삼 절과 사 절 보겠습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이제 둘째 인을 떼자 또 붉은 말 탄 자가 나오는데 뭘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화평을 제하여 버리겠다. 평화를 거두어 가겠다라는 거죠. 화평이 제하여진다라는 것은 어떤 상태를 이야기합니까? 예, 분쟁이 일어난다라는, 전쟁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말의 때의 증상이 무엇이냐? 거짓 증거자들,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고 또 분쟁이, 전쟁들이 세계 각처에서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지금 저희가 정말 얼마나 많은 전쟁들 가운데 있습니까? 미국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 크게 느끼지는 못하지만 아직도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전쟁들이, 또 뭐 아프리카나 여러 각 나라들에서 여러 분쟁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것이 종말의 징조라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점점 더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무뎌지는 것 같아요. 일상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믿는 자들이 기억하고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아, 이렇게 분쟁이, 전쟁이 잦아진다라는 것은 종말의 때이고 예수님이 오실 날이 멀지 않았구나. 그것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 정말 주님이 곧 오시겠구나, 이런 정도로 생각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사탄이 교회를 무너뜨릴 때 쓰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 성도들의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진리의 문제를 제하고는 그 외적인 부분에서 뭐 불필요하게 분쟁을 하는 것, 그것은 정말 마귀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주로 이런 분쟁이 언제 일어납니까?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것을 보는 견해가 다르고 방법이 다르고 그래서 이게 맞냐 저게 맞냐 하다가 네가 옳다 내가 옳다 하다가 싸움 나는 것 아닙니까? 정말 믿는 자라면 진리를 사수하는 문제가 아니고서는, 물론 그런 부분에서는 분쟁이 일어날지라도 타협을 하면 안 되죠. 그러나 그 외적인 부분에서 하나됨을 위해 힘쓰는 것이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 절과 육 절 같이 봅니다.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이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이제 셋째 인을 떼자 검은 말 탄 자가 나오는데 손에 저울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헬라 문화 가운데서 저울은 이제 경제 활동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제 물건을 사고 팔 때 어떤 물건을 저울에 재서 그 어, 값을 치르고 사고 팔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서 한 데나리온의 밀이 한 되어 보리가 석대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당시 시세에 비해서 엄청나게 뭐 열 배 이상 비싸지는 그런 비싼 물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말하는 것이 뭐냐? 종말의 때에 나타나는 증상이 이제 기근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식량이 귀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올라가고, 그래서 말세의 징조 가운데 하나는 기근이 일어난다. 그런 기근으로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것이다. 뭐 실제로 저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뭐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정말 먹을 땅이 다 황폐해지고 먹을 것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삶이 힘들어지고, 지금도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뭐 몇 초, 몇십 초에 한 명씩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 굶어 죽는 일들이 여전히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느끼지, 잘 느끼지 못하지만 사람들이 기근으로 인해서 배고픔에 허덕이고 힘들어한다라는 것은, 가난 가운데 괴로워한다라는 것은 말세에 나타나는 징조라는 것이죠. 예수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징조들을 보면서 어, 이런 해석적인 것보다 아, 말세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시는데 그런 일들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가 아, 정말 깨닫고 혹 내가 주님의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주님과 멀어지진 않았는가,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은 있지 않는가, 그들에게 빨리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깨닫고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바라보면서 깨달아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칠 절과 팔 절 보겠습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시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넷째 인을 떼자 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이 사망이라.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되어 있죠. 복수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어, 이 말을 탄 사람이 나오는데 하면서 그들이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종말의 징조들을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기근이 일어나고 이런 증상, 이런 징조들이 다 합쳐진 그 정말 이 종말의 마지막 결과가 무엇인가? 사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 숫자적으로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분의 일은 적은 수는 아니죠. 사, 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그러니까 퍼센트로 보면 그렇지만 꽤 많은 사람이 그런 심판 가운데 죽어가게 될 것이다. 영원한 형벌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 또 다르게 생각해 본다면 아직 완전한 심판이 오지 않았기에 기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어, 사망으로 인해 죽어나가는, 형벌받는, 재앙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재난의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아직 기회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죠. 깨닫고 돌이키라. 그럼 어떻게 구원을 받아야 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으로 가능하다 말씀하는 거죠. 우리가 불과 몇 년 전에 코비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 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뭐 중세시대 때 뭐 전염병으로 죽어나가는 것이 옛날 이야기처럼 생각됐고, 정말 과학과 의료가 많이 발달해서 우리는 이제 수명도 길어지고 더 오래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번 코비드를 맞이하면서 아, 우리가 이제 또 어떤 전염병으로 언제 어떻게 죽게 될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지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심판이 두려운 이유는 준비가 되지 않으면 심판이 두려운 거죠. 우리가 이런 죽음들을 생각할 때 우리 앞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자가, 육신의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 죽음이 이 영원한 주님의 이 심판의 때가 두려운 사람은 아직 내가 준비되지 않은 거죠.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불안하고 두렵고 이게 어떤 뜻인가 막 이 종말의 때에 관심을 많이 갖는 사람들의 어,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상당수는 내가 지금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심판을 준비하지 준비할 그 자세가, 태도가 아직 안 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아, 정말 예수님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구나. 그리고 이 영원한 심판의 때의 결과가 영원한 사망인데 어, 정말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이 사망을 앞두고 있는 건데 깨닫고 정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사실 요한계시록을 바라보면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때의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아, 정말 믿음 위에 굳게 섰는가 내 믿음을 도, 돌아보고 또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길로 나가는 것이 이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보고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핵심 내용인 것이죠. 시간이 많이 갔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우리 요한계시록 어, 구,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이 다섯째 인을 떼고 나서 보니 죽은 영혼들이 나오고 있는 순교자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까? 우리가 순교의 피를 흘렸고 주님을 위해서 억울하게 고난받고 죽었는데 주님 빨리 이 땅을 심판하시고 어, 어, 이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또 구해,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심판을 탄원하는 내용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그 수가 채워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수가 채워져야 된다라는 말 가운데는 그 수를 이미 생각하고 계시다라는 전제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수가 그럼 어떤 수냐? 많은 사람들이 피 흘린 순교자들의 수가 차야 된다. 그래서 피 흘려 죽기까지 선교하고 헌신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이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나중에 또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서 설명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흰 두루마리는 결론만 말씀드리면 성도들이 입는 옷을 의미하는데 그거를 주셨다고 하잖아요. 값없이 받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받는 흰 두루마리. 흰 두루마기는 깨끗함, 죄 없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어린 양의 피로 죄를 씻어 희게 된 그 옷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행위와 열심으로 얻는, 입는 옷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옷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가 채워줘야 되는데 흰 너희와 같이 흰 두루마리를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들, 즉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 사람들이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복음 안에 변화돼야 될, 뭐 예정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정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구원받아야 될 그 사람, 주님이 기다리시는 그 한 영혼을 돌아오기까지 어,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거니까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 이하로 보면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지진하고 해가 검어지고 뭐 여러 자연재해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 큰 재앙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마지막 절 봅니다. 그들의 큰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그 앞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재앙을 어떻게 피할 수 있냐, 그래서 우리를 숨겨달라, 가려달라 이런 얘기하지 않아요. 누구도 큰 재앙을 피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로마서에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재앙 가운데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지금 심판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 건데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두루마기를 주신 사람, 즉 하나님의 은혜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거듭난 사람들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행위가 아닌 은혜로 가능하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요한계시록 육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뭐 묵시문학이고 예언적인 말씀이 있기에 완전한 해석을 찾는다라는 것이 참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 앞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거죠. 심판의 날은 있고요. 그 심판의 날이 다가오면 우리의 어, 죄악의 유무에 따라 심판받게 된다. 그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근데 이 심판이 언제 오나? 그 심판 전에 종말의 징조들이 있는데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기근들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사망 가운데서 허덕이는 모습들이 드러나게 된다. 이런 것들이 너희의 삶 가운데 보여진다라면, 이것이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면, 아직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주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마지막 날의 심판이 온다, 안 온다? 온다. 그것을 기억하고 그렇기에 깨닫고 돌이키라. 깨닫고 돌이켰다면 아직 돌이키지 못한 사람들에게 절대로 놓치지 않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이 시대를 살아가는, 뭐 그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진리의 말씀 안에 살아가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